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셨죠? 나이 탓이라고 넘기셨나요? 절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십오 년 경력의 응급의학과 전문의 박재현입니다. 응급실에서 생명을 다루는 순간들을 수없이 경험했죠. 다리 경련으로 응급실에 오신 환자들 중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진 경우도 많았습니다. 오늘 단 삼 초 만에 이 고통을 멈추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정 부위를 정확히 누르면 극심한 통증이 즉시 사라집니다. 더 중요한 건 이 경련이 단순한 근육 문제뿐 아니라 심각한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영상에서 그 진실과 해결법을 자세히 공개합니다. 이 주제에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세요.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세요. 짧은 시청이 여러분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유용하다고 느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로 한 번의 클릭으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해 건강한 노년을 함께 누리세요. 먼저 다리 경련이 뭔지 알아볼게요. 의학적으로는 야간 다리 경련이라고 합니다. 이는 근육이 갑작스럽게 수축하며 생기는 현상입니다. 특히 밤에 잠을 자다 종아리, 발가락, 허벅지 근육이 딱딱해지며 심한 통증을 느끼죠. 응급실에서 자주 듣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갑작스럽고 심한 통증입니다. 환자들은 근육이 돌처럼 굳었다고 표현해요. 둘째, 근육 경직입니다. 경련 부위를 만지면 단단하게 굳은 느낌이 들죠. 이 통증은 몇 초에서 몇 분간 지속되며 보통 일 분 이내에 풀리지만 길게는 십 분 이상 갈 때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야간 다리 경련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난주에도 칠십 대 여성분이 새벽 세 시에 경련으로 응급실에 오셨는데 확인해보니 심각한 혈액순환 문제의 신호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경련이 생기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오늘 소개할 삼 초 지압법은 정말 효과적이니 끝까지 시청하며 따라 해보세요. 야간 다리 경련의 원인을 아는 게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사십오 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주요 원인을 설명드릴게요. 첫째, 근육 과사용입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거나 갑자기 많이 걸으면 근육이 피로해져 밤에 경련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잘못된 수면 자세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거나 발끝을 아래로 향하게 자는 습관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런 자세는 종아리 근육을 짧게 만들어 경련을 유발하죠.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거나 발끝을 아래로 누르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셋째, 수분과 전해질 부족입니다. 특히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의 수축과 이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거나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더 쉽게 발생합니다. 넷째, 노화입니다. 나이 들며 근육량이 줄고 신경 전달 기능이 약해져 육십 대 이후 경련 빈도가 늘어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관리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약물 부작용입니다. 이뇨제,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들에게서 경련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뇨제는 칼륨을 배출하고 일부 혈압약은 근육 수축에 영향을 줍니다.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여섯 번째 원인은 혈액 순환 장애입니다. 이는 특히 주의해야 할 원인입니다. 당뇨병, 말초혈관 질환, 심부정맥 혈전증 등이 있으면 다리로 가는 혈류가 원활하지 않아 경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작년 육십오 세 남성분이 야간 다리 경련으로 응급실에 오셨는데 검사 결과 심각한 혈관 폐색이 발견되어 즉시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걱정 마세요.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적절한 응급처치와 예방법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핵심 응급처치법을 알려드릴게요. 특히 오늘 소개할 삼 초 마법 지압법은 매우 효과적이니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다리 경련 발생 시 대처법에 따라 통증의 지속시간과 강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사십오 년 응급실 경험으로 검증된 사 단계 응급처치법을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순서를 지키는 게 중요하니 끝까지 주의 깊게 보세요. 일 단계, 발끝 당기기. 경련이 시작되면 먼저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무릎을 곧게 펴고 발끝을 천천히 몸 방향으로 당기세요. 급하게 하지 말고 꾸준히 삼십 초 정도 유지하면 근육이 이완됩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벽을 활용하세요. 발바닥을 벽에 대고 몸을 앞으로 기울이면 같은 효과를 얻습니다. 이 방법은 특히 종아리 경련에 효과적입니다. 이 단계, 스트레칭과 마사지. 발끝 당기기로 급한 통증이 줄어들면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종아리 근육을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주물러주고 발바닥도 함께 마사지해주세요. 특히 아킬레스건 부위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게 좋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적당한 압력으로 오에서 십 분 정도 하세요.
근육이 서서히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삼 단계 삼 초 마법 지압법, 승산혈, 이제 핵심입니다. 승산혈 지압법은 다리 경련을 빠르게 완화하는 비법입니다. 승산혈은 종아리 뒤쪽 중앙, 가장 볼록한 부위에서 손가락 두 마디 아래에 있습니다. 지압 방법은 간단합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승산혈을 찾아 수직으로 깊게 눌러주세요. 삼 초간 꾹 누르고 일 초 쉬기를 오 번 반복하세요. 압력은 약간 아프지만 참을 수 있는 정도로 조절하세요. 너무 약하면 효과가 없고 너무 세면 근육이 긴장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하면 시원한 느낌이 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지난주 칠십오 세 여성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이렇게 효과적인 줄 알았으면 진작 했을 텐데요. 라고 하셨어요. 사 단계 온찜질. 마지막으로 온찜질을 해주세요. 따뜻한 수건이나 핫팩을 경련 부위에 십에서 십오 분 올려놓으세요. 온찜질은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핫팩이 없으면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을 사용해도 좋아요. 단, 화상을 피하려면 온도를 잘 조절하세요. 이 사 단계 응급처치법을 순서대로 하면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십 분 안에 빠르게 완화됩니다. 영상 후반부에서 응급실에 가야 할 위험 신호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을 막아줄 중요한 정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하지만 응급처치보다 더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지금부터 야간 다리 경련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예방법들을 실천하면 경련 빈도를 크게 줄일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야간 다리 경련은 치료보다 예방이 훨씬 중요합니다. 사십오 년 응급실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올바른 수면 자세 유지. 잠자는 자세가 다리 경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리를 곧게 펴고 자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릎을 구부리거나 엎드려 발끝을 아래로 향하게 자는 건 피하세요. 무거운 이불이나 꽉 조이는 침구도 좋지 않습니다. 발가락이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이불을 느슨하게 덮어주세요. 무릎 아래에 베개를 받쳐 다리를 살짝 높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침대 끝에 발을 대고 자는 습관은 발목을 꺾이게 해 경련을 유발할 수 있으니 발이 자연스러운 중립 위치를 유지하도록 하세요. 두 번째, 취침 전 스트레칭 루틴. 잠들기 전 오에서 십 분간 간단한 스트레칭은 경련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기본적인 종아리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벽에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 서서 손을 벽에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으세요. 뒤쪽 발꿈치를 바닥에 붙인 채 삼십 초 유지합니다.
양쪽 다리를 번갈아 삼 회씩 반복하세요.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다리를 뻗고 앉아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며 삼십 초 유지하세요. 무릎은 굽히지 말고 곧게 펴야 합니다. 발목 돌리기도 유용합니다. 누워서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십 회, 반시계 방향으로 십 회 돌리세요. 이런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육이 이완됩니다. 세 번째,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 섭취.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시고 계신가요? 성인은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여름이나 운동 후에는 더 많이 마셔야 합니다. 전해질도 중요합니다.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마그네슘이 많은 견과류, 칼슘이 풍부한 유제품을 적절히 드세요. 특히 바나나는 다리 경련 예방에 탁월합니다. 단, 취침 두 시간 전에는 물을 과도하게 마시지 마세요. 밤에 화장실 때문에 깨면 경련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생활습관 개선. 금연과 금주는 혈액순환과 근육 기능을 지키는 데 필수입니다. 담배와 술은 혈류를 방해하고 근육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취침 전 음주는 탈수를 유발해 경련 위험을 높입니다. 카페인 섭취도 조절하세요. 과도한 카페인은 탈수와 근육 긴장을 유발합니다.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다리 혈액순환 개선. 오래 앉거나 서 있는 분들은 한 시간마다 오 분씩 다리 운동을 하세요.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종아리 근육을 수축시키는 간단한 동작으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여섯 번째, 복용 약물 점검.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의사와 상의하세요. 특히 이뇨제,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은 경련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약을 임의로 중단하면 안 되지만 야간 다리 경련이 심하다면 의사와 상의해 약물 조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복용 시간 변경이나 다른 약으로 전환만으로도 증상이 나아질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디 같은 영양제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복용하세요. 이 여섯 가지 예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방법을 따라도 증상이 계속되거나 심해진다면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이제 응급실에 가야 할 때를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하니 꼭 기억하세요. 야간 다리 경련은 대부분 집에서 관리할 수 있지만 때로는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사십오 년 응급실 경험을 바탕으로 놓쳐선 안 될 위험 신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자주 묻는 질문도 정리했으니 끝까지 시청해 모든 정보를 챙기세요.
첫 번째, 경련이 심해지고 낮에도 자주 발생. 처음엔 드물던 경련이 점점 심해지거나 낮에도 반복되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경련이 생긴다면 혈관 질환 가능성이 큽니다. 경련의 강도가 세지거나 하루 여러 번 발생하면 바로 병원을 찾으세요. 다리가 저리거나 힘이 빠지는 증상이 동반되면 더욱 신속히 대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약물 복용 후 경련 심화와 다른 부작용. 새로운 약을 시작한 후 경련이 심해졌다면 약물 부작용을 의심하세요. 이뇨제, 스타틴계 약, 콜레스테롤 약, 일부 혈압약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경련뿐 아니라 근육통, 피로, 어지럼증, 구토 등이 함께 나타난다면 즉시 응급실을 방문하세요. 약물 부작용은 전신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다리의 갑작스러운 붓기와 열감. 경련과 함께 한쪽 다리가 갑자기 붓고 뜨겁게 느껴진다면 심부정맥 혈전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입니다. 장시간 앉아있거나 수술, 장거리 여행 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특히 위험합니다. 혈전이 폐로 이동하면 폐색전증이 발생할 수 있으니 즉시 병원으로 가세요. 네 번째, 경련 부위의 멍과 지속적인 통증. 일반적인 경련은 몇 분에서 몇 시간 안에 사라집니다. 하지만 경련 부위가 멍든 듯 변색되거나 며칠간 통증이 이어진다면 근육 손상이나 혈종을 의심해야 합니다. 경련 부위를 만졌을 때 딱딱한 덩어리가 느껴지거나 피부색이 변하면 방치하면 안 됩니다. 합병증을 막으려면 병원 검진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경련과 함께 마비나 감각 둔화. 경련과 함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둔해진다면 신경계 문제를 의심하세요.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하게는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경련과 함께 언어장애, 안면마비, 심한 두통이 동반되면 즉시 백십구에 연락하세요. 위험 신호들을 반드시 기억하고 해당 증상이 나타나면 지체 없이 응급실로 가세요. 응급실에서 필요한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찾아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위험하지 않으며 앞서 소개한 예방법과 응급처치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답변 드릴게요. 질문 일. 운동을 많이 하면 다리 경련이 더 잘 생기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운동과 다리 경련의 관계는 복잡합니다.
갑자기 운동량을 늘리거나 과도한 운동을 하면 근육 피로로 인해 야간 다리 경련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규칙적인 운동은 오히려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경련 빈도를 줄여줍니다. 수영, 걷기, 요가 같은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이 특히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건 운동 전후 충분한 스트레칭과 수분 섭취입니다. 운동 중 땀으로 전해질이 손실되면 경련 위험이 커지니 물을 충분히 마시고 바나나 같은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질문 이. 경련 예방을 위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나요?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좋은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칼륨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바나나가 대표적이며 감자, 고구마, 시금치, 아보카도도 좋습니다. 특히 취침 전 바나나 한 개는 경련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둘째, 마그네슘이 많은 음식입니다. 견과류, 녹색잎 채소, 생선 등이 근육 이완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칼슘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우유, 요구르트, 치즈, 멸치, 뼈째 먹는 생선이 좋습니다. 반면 카페인, 알코올, 짠 음식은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키니 피하는 게 좋습니다. 질문 삼. 혈액순환제나 영양제 복용이 도움이 되나요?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혈액순환제나 영양제를 무작정 먹기보다는 정확한 진단 후 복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그네슘 영양제는 연구를 통해 야간 다리 경련 예방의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하루 이백에서 사백 밀리그램을 의사와 상의 후 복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혈액순환제는 건강한 사람에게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영양제에만 의존하지 말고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함께 실천하세요. 질문 사. 승산혈 지압은 매일 해도 괜찮나요? 네, 승산혈 지압은 매일 해도 안전합니다. 오히려 예방 차원에서 매일 하는 걸 추천합니다. 하루 이, 삼 회, 특히 취침 전 오 분 정도 지압하면 다리 근육 긴장을 풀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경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을 때 습관적으로 해도 좋아요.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근육이 긴장할 수 있으니 적당한 압력을 유지하세요. 피부에 상처나 염증이 있는 부위는 피해야 합니다. 임신 중이신 분은 지압 전 의사와 상의하세요. 일부 지압점은 자궁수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지압할 때는 삼 초 누르고 일 초 쉬는 리듬을 지키며 양쪽 다리를 번갈아 하세요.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질문 오. 어린이, 임산부, 고령자도 응급처치법을 사용할 수 있나요? 연령대별로 약간 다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어린이의 경우 성장기에는 다리 경련이 드물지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스트레칭과 마사지는 안전하지만 지압은 성인보다 약한 압력으로 해야 하며 아이가 통증을 느끼면 바로 멈추세요. 온찜질은 화상 위험이 있으니 낮은 온도로 조심히 사용하세요. 임산부는 임신 중 다리 경련이 자주 생깁니다. 스트레칭과 마사지는 안전하지만 강한 지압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복부에 압력이 가해지는 자세는 피하고 옆으로 누워 스트레칭하세요. 일부 지압점은 자궁수축을 유발할 수 있으니 임산부는 의사와 상의 후 진행하세요. 고령자는 오늘 소개한 모든 응급처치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관절이 뻣뻣할 수 있으니 스트레칭을 부드럽게 하고 지압 시 피부가 약할 수 있으므로 세게 누르지 마세요. 모든 연령대에서 공통적으로 증상이 심하거나 자주 반복되면 의사와 상담이 필수입니다. 특히 어린이나 임산부에게 경련이 지속되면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병원을 방문하세요. 지난 두 시간 동안 야간 다리 경련에 대해 자세히 다뤘습니다. 사십오 년 응급실 경험에서 느낀 건 많은 분이 다리 경련을 가볍게 여긴다는 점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야간 다리 경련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으며 때로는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경련이 심해지거나 다른 증상이 동반되면 즉시 병원을 찾으세요. 다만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예방과 관리로 충분히 다스릴 수 있습니다. 삼 초 마법 지압법을 기억하세요. 승산혈을 삼 초 누르고 일 초 쉬기를 오 번 반복하면 급성 통증을 빠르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섯 가지 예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경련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지켜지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밤부터 올바른 수면 자세를 유지하고 취침 전 간단한 스트레칭을 시작하세요. 승산혈 지압도 꾸준히 연습해보세요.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댓글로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게요. 특히 나이 드신 부모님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야간 다리 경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이 공유한 이 정보가 누군가의 건강, 나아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구독 알림을 설정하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밤과 건강한 삶을 위해 응급의학과 전문의 박재현이 항상 응원합니다.